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저들의 밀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연구해 본 거야. 이거 얘들의 밀도가 어떻게 바뀌면 될까 확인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물질은 질량이 일정하잖아. 그럼 부피분의 질량에 해당하는 밀도값은 부피는 계속 커지지만 질량은 일정할 테니까 물질 밀도는 이렇게 해서 보통 물질은 요 정도의 밀도 분포를 가진다 가정을 하고 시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암흑물질은 이 정도의 분포를 가져서 모든 시간 내에서 암흑물질이 보통 물질보다 많아요. 무슨 일이 있어도 많고요. 그런데 여기서 좀 골 때리는 게 뭐냐면 암흑에너지 계속 일정하다는 거지. 자, 암흑에너지는 이렇게 써요. 부피분의 총량이라고 제가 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에너지의 양. 그럼 봐봐. 부피는 계속 커져야 돼. 근데 암흑에너지 일정해야 되잖아. 그러려면 어때야 돼요? 총량도 계속 늘어나야지 이게 일정해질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시간이 경과해도 암흑에너지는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거다 라고 하는 걸 여기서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가 지금 현재쯤이거든. 과거에는 암흑물질이 제일 많다가 그 다음에 보통 물질이다가 암흑에너지 시절이 있고, 그 다음에 암흑물질이 제일 많고 암흑에너지가 그 다음이고 보통 물질이 제일 적었던 시절이 있고, 현재는 어때요? 암흑에너지가 제일 많고 암흑물질, 보통물질 순서대로 있겠구나. 요게 지금 현재 상태가 되는 거고, 그게 지금 현재 육십팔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, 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지.